안녕하세요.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 날씨가 흐리고 아직은 겨울 날씨입니다. 서울아트가이드 삼월호 도착했습니다. 산뜻한 색깔이죠. 권기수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번 서울아트가이드 삼월호에는 또 여러 콘텐츠가 많이 실려져 있는데요. 여기 윤식 선생님의 그 미술시평, 어, 김중권 사십 년 판화에 대한 이야기, 박영택 선생이 여수와 광양에서 본 것들, 또 김영호 선생의 뮌헨 뮤지엄 산책, 또 저희가 삼월 칠일 날부터 하는 서울미술관 이 전시에 대한 어떤 학술적인 얘기, 두 겹의 오해를 받았던 공간 기억한다, 또 서울미술관 이십 년의 역사를 자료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한국 큐레이터 열전은 네, 지금 경기도 박물관장 이동국 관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임태석의 관장 명감은 네, 이번에는 자꾸 하셨지만 이경선 관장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풀어냈습니다. 네, 한 달에 한 번씩 풍부한 미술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가는 서울아트가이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필요하신 분 구독료가 있습니다. 오늘 좋은 날 되세요. 사랑합니다.